제가 꽤 오래전이죠. 대학에 막 들어가고 또 대학에서 새롭게 보는 것들, 느끼는 것들이 많이 있고 고민할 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소위 말하는 사회 문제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선배들이 참 많이 찾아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을, 그러니까 저를 자기들 그룹에 넣으려고 많이 찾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를 설득하는 것이죠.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침묵할 수 없다, 함께 분노하고 어떻게 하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제가 워낙 제가 던지는 질문들이 그 선배들에게 한 질문들이 워낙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질문들을 제가 자꾸 던지니까 그 선배들의 표정이 아주 이런 답답한 놈을 봤나 막 이렇게 하면서 돌아갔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잘 설득되지 않았던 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선배들 중에서 마지막으로 제게 도전을 한 그 한 선배가 있습니다. 그 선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선배들이 네가 하면 되겠다라고 그분을 제게 보낸 거죠. 그분은 어, 저보다 빨리 신학대학원을 진학한, 나중에 이제 목회자가 되겠다는 그런 분이셨는데 그 그룹에 있던 분이었습니다. 그분이 제게 와서 저하고 이야기를 좀 하자고 하고 난 다음에 저한테 어, 성경을 펼쳤어요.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 말씀, 만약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치리라, 이 말씀을 제게 보여주면서, 야, 이응도, 지금 네가 사회가 이렇게 불의하고 잘못되어 있는데 네가 이렇게 청년 대학생이 되어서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친단 말이야. 너 지금 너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의 역할을 담당을 해야지. 뭐 이런 이야기를 저를 설득을 했어요. 우와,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멋있게 보이고 막 맞는 말인 것 같고, 사회의 어둠과 불의에 대하여 침묵하고 외면하면, 무엇이 정의이고 불의인지를 구별하여 말하지 않으면, 사회적인 약자의 편에 서지 않으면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이방인을 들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동의하는 자들과 함께 그 일을 하실 것이고, 나는 제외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었었습니다. 또 이 말씀이 <clears throat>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이 말씀은 제 청년 시대를 마치 나침반과 같이 인도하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돌들은 과연 어떻게 소리를 칠까요? 돌들이 소리치리라고 했는데 돌들이 어떻게 소리를 칠까요? 그동안 이 말씀은 주로 사회적 불의와 악에 대한 교회와 성도들의 윤리적인 책임에 관하여 강조하는 말씀으로 많이 이해가 되었었습니다. 사회 참여를 독려하는 말씀을 전하셨던 수많은 목사님들이 이 말씀을 인용했었고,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도 인용했었고, 그래서 만약 교회와 성도들이 이 사회적 악에 대하여 침묵하면, 정의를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시고 또 다른 방법을 선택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위기의식을 자극하기도 했었습니다.
저는 딱히 그런 해석이나 그런 설교가 잘못되었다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누가복음 십구 장 본문의 문맥들을 잘 고려하고 그때의 상황을 잘 읽어보시면 그런 해석이 우리가 만족할 만한 해석은 아닙니다. 말씀의 한 부분을 말씀하고 강조한 것이 돼 말씀 전체를 잘 이해한 것으로 볼 수는 없다. 이렇게 지금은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난주에서 누가복음 십구 장의 말씀들을 함께 묵상하고 나눌까 합니다. 어, 제가 지난주에 누가복음 십구 장 전체를 어떻게 보면 캐리하는 중요한 영적인 정서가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정서인지 기억나십니까? 그것은 영적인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기쁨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단어가 계속, 어, 나타난다고 했었죠. 크게 세 사건이 있다고 했습니다. 세 에피소드가 있는데 첫 번째 에피소드는 삭개오 이야기입니다. 우리 너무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다른 모든 그 집에 있던 청중들과 구별되어지는 그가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정서는 바로 즐거움입니다. 그는 예수님이 집에 오시는 것을 즐거워했고, 예수님이 자신의 마을로 들어오는 것도 즐거워했고, 예수님의 복음이 증거되는 것을 즐거워했고, 복음으로 인한 자신의 마음과 삶의 변화를 즐거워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의 결과가 나의 삶의 변화로 나타나고 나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집을 변화시켰을 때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예수님도 그를 즐거워하셔서 오늘날 구원이 집에 임하였고 내가 온 것은 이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쁨이 그 집에 있습니다. 반대로 그 집에는 삭개오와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집에 임하였고 인자가 온 것은 이 사람을 구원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들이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이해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주신 비유의 말씀이 므나 비유입니다. 그렇죠. 므나 비유와 삭개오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기쁨이라는 정서를 놓고 보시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므나 비유에서는 두 종류의 종들이 등장하는데 그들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기준은 그들이 주인을 과연 기뻐하는가에 있습니다. 주인이 주시는 명령을 기뻐하는가, 주인이 주는 사명을 기뻐하는가에 있습니다. 주인을 기뻐하고 주인이 주는 사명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주인을 위해 일하는 것을 좋아하는 종들, 기쁘고 즐겁게 주인이 맡긴 일들을 감당합니다. 그 결과는 무엇인가? 주인의 더 큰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 주인을 즐겨하지 않는, 주인이 명령 주는 것을 기뻐하지 않는 종들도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므나 비유에는 달란트 비유와는 다른 숨겨진 그들이 왜 제대로 주인의 명령을 수행하지 못했을까에 대한 답을 주는 중요한 힌트가 하나 숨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사 절을 보시면 그 종들 외에 등장하는 인물이 또 있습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합니다. 그러니까 이 귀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위를 받으려고 먼 나라에 가서 왕위를 받아서 돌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주인의 집 밖에 살아가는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주인이 단순히 그 집의 주인이 아니라 왕이 되어 돌아오는 것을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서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치 않습니다 라고 모함하고 고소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집에 있는 종들이 주인의 말을 들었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집 밖에 있는 이 백성들의 말을 들었다는 말입니까? 이 사람들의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은 그를 미워하고 종들은 주인의 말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귀인이 왕 되는 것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무엇인가? 주인을 기뻐하고 주인의 명령을 기뻐했던 사람들은 순종하고 헌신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왕 되는 것을 싫어하고 주인을 미워했던 사람들은 주인에 대하여 차가운 마음을 품고 달란트를 땅에, 므나를 땅에 묻습니다. 그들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주인의 즐거움이 나의 즐거움이 된 사람들이 있고, 주인의 더 큰 즐거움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고, 주인의 즐거움과 거리가 멀고 결과적으로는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지 못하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비유의 말씀이 삶에 적용이 되면 어떻게 적용이 될까 하는 것이 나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마지막 에피소드입니다. 나귀를 주님의 뜻을 따라 자기의 귀한 재산이지만 기쁘게 바치는 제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나아가실 때 그들이 기뻐하고 환호하고 소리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자, 그들은 나귀가 자신의 귀한 재산이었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자신의 것이 쓰임받는 것을 기뻐합니다. 나의 소유가 아니라 이것을 주님의 목적에 맞게 사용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주께서 쓰시겠다라는 말에 기꺼이 순종하는 이유는 주님께서 내 것을 쓰시는 것이 내가 더 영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헌신을 기쁘게 받으셔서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오늘 성경 말씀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자의 온 무리가 자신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이렇게 그들이 소리 높여 기뻐하고 찬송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랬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으로 오시는 일을 기뻐했던 사람들이 함께 소리치고 함께 노래하고 찬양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삭개오의 집에 있었던 것과 똑같이, 므나 비유에 있었던 일과 똑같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을 향해 나아가시는 사람, 나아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환호하고 소리칠 때, 그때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등장합니다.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 중에 바리새인들이 대표하여서 예수님께 와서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라고 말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제자의 온 무리가 자신이 본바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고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라고 했습니다. 지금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으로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리의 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왕으로 오는 것을 우리가 싫어한다는 겁니다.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언제 이것이, 예수님께서 언제 이것을 말씀하셨습니까? 예, 므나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신 거예요. 므나 비유가 지금 그대로 이루어지는 현장을 보고 있는 겁니다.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우리는 당신을 왕으로 인정할 수 없고 왕이 이렇게 오시면 안 되죠. 왕은 이런 모습이 아니죠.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셔서 침묵하게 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런 상황을 여러분 이해를 하시고 이제 사십 절 말씀, 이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칠 것이라는 말씀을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그동안 보셨던 영화나 문화재를 둘러보셨던 사실들을 한번 기억하시면서 상상의 나래를 한번 펴보십시오. 혹시 필라델피아 시내에 그 박물관 앞에 가보셨습니까? 박물관 앞에 가보셨다고 하고, 박물관 앞에 분수 앞에 어떤 동상이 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어떤 동상이 있습니까? 예, 말 달려가는 군병들의 동상이 있습니다. 박물관 왼쪽으로 가시면 황금으로 되어서 말 타고 이렇게 방향을 지시하는 멋진 장군의 모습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여러분이 방문하시는 대도시를 가보십시오. 대도시의 시청이나 박물관 주변에는 다 아주 잘생기고 위대한 말을 타고, 군말을 타고 그 도시로 진군했던 그들의 조상의 동상들이 다 서 있습니다. 한번 잘 이제 상상을 이렇게 해보시면 아마 그럴 걸. 영화를 보셨을 텐데 여러분 영화에서 내가 나라를 정복하면 이제 그 나라에 진군할 때 개선문으로 진군하죠. 뭐 사병들은 물론 걸어서 가겠지만 왕들 혹은 장군들은 어떻게 가죠? 높은 화려한 군마를 타고 진, 진군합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만왕의 왕으로 들어가십니다. 어떤 모습이어야 합니까?
바리새인들이 적어도 인정을 하려고 하면 높은 말, 잘생긴 말, 군마를 타고 수많은 신하들을 거느리고 어, 그 정복당하는 땅이 감당할 수 없는 무기를 가진 군병들과 함께 진군해야 합니다. 그 말발굽 아래 수많은 민족들이 굴복할 수밖에 없고 그들의 창과 칼 아래 저항하는 모든 무리들이 생명을 잃어야 합니다. 나라를 정복하고 민족을 짓밟을 때 높고 화려한 말을 타고 진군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 땅이 내 땅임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정복당하는 나라의 백성들이 정복하는 군마를 타고 정복하는 그 왕을 기뻐할 수 있을까요? 기뻐하지 못합니다. 우리를 정복할 텐데 그 창과 칼에 그 말발굽에 수많은 우리의 동족들이 짓밟히고 죽어갔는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왕으로 오시는 이를 기뻐하는 군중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왕이 과연 무엇을 타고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고 있습니까? 아직 한 번도 등에 무엇을 태워보지 않은 어린 나귀입니다. 예수님은 그 나귀를 타고 만왕의 왕임을 선포하시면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귀는 어, 나귀를 타고 전쟁에서 이기는 거 여러분 보신 게 있으십니까? 다리가 좀 긴 사람은 나귀를 타면 다리가 땅에 닿아요. 나귀를 탈 수 있을까요? 나귀는 뭐 하는 겁니까? 나귀는 어디에 쓰는 동물입니까? 짐 싣는 데 쓰는 동물입니다. 지금 짐의 자리, 사람들이 짐을 싣고 그들의 짐을 옮기던 그 짐의 자리에 누가 앉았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만군의 주이신 메시아로 오셔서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앉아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나귀의 등에 그들의 삶을 실었습니다. 그들의 피와 눈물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짐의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짐의 자리에 앉으셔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군마가 아니라 나귀를 타셨다는 것. 제국의 왕이 아니라 그들 중에 한 사람으로 그들의 이웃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복하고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그들을 위하여 일하고 그들을 위하여 섬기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들의 위로가 되시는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제국의 모든 왕들은 그들이 진군하는 그 땅이 자신의 땅이요 그들의 피와 눈물로 자신을 왕으로 선언했지만 예수님은 짐의 자리에 앉으셔서 그들의 눈물을 씻으시고 그들의 형제와 이웃이 되시고 그들의 짐을, 그 자리에 실려야 할 그들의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자신의 죄의 짐을 맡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왕 되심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왕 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이것을 믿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삭개오의 집에 있었던 뭇 사람들, 므나 비유에 등장하는 동네 사람들, 혹은 예수 므나 비유에서 주인의 명령에 동의하지 않는 종들, 그리고 당신의 제자들을 침묵하게 하소서, 시끄럽습니다, 동의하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제자들의 입을 막으려고 합니다. 환호하는 청중들의 입을 막으려고 합니다. 저들을 책망하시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이 왕임을 선포하지 못하게 하소서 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래서 사십 절 말씀을 말씀하는 거예요. 단순히 말하느냐 말하지 않느냐 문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기뻐하는가 기뻐하지 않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나귀를 타신 왕되심을, 정복하고 군림하고 다스리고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 싸우는 왕이 아니라 짐의 자리에 앉으셔서 섬기고 사람들의 짐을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그 왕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가, 그 왕의 사역에 동의하는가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사십 절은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저들이 침묵하면, 저들이 소리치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칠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만약 저들이 나의 왕됨을 기뻐하지 않으면 돌들이 기뻐할 것이다. 저들이 찬송하지 않으면 돌들이 찬송할 것이다. 천하 만물이 나를 기뻐하고 나의 복음을 즐거워할 것인데 너희가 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들이 돌처럼 여기는 이방인들이 너희들이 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들의 기쁨이 될 것이다. 그들의 후손들이 나와 나의 복음을 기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은 단순히 정의를 외쳐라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도 주목해야 될 또 하나 오늘의 핵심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사십 절 말씀에서 만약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 사람들이 기뻐하지 않으면 돌들이 기뻐하고 너희들이 기뻐하지 않기 때문에 구원의 기쁨이 이방인들에게로, 너희들이 즐거워하지 않기 때문에, 너희들이 나, 나의 이 복음에 동의하지 않기 때문에 복음의 은혜가 흘러넘쳐서 이방인들에게로 증거되는 것이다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기쁨과 청중들의 기쁨을 허락하시고 인정하신 예수님께서 사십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셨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울고 계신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소리치고 청중들은 소리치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바로 그 현장에서 예수님은 뭐 하셨다고요? 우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구 장은 기쁨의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의 기쁨을 말씀하시는 성경인데, 주님과 함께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소개하는 성경인데 정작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지 못하고 복음과 함께 즐거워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자신이 옳은 줄로 알고 오히려 복음을 기뻐하는 사람들을 침묵하게 하라고 외치는 그 어리석은 백성들을 보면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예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지금 눈물 흘리십니다. 이런 이 역설적인 장면을 한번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으로 기뻐하는 제자들, 그러나 그 제자들이 자신의 주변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실 때 예수님은 지금 성을 바라보시면서 울고 계십니다. 성도와 교회는 기뻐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고통스러워하십니다. 성도와 교회의 기쁨, 감사와 예수님의 고통과 눈물, 그걸 우리가 지금 함께 십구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 그리고 사십 절, 사십일 절에서 만나고 있는데 여러분과 저는 어디쯤 있을까요? 우리는 제자들과 함께 기뻐해야 합니까? 아니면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슬퍼해야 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대부분 이 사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적어도 바리새인이나 유대인들처럼 예수님의 복음을 즐거워하지 않는 사람들을 우리가 아니라고 보고 그 정도 신앙은 되었다고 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변화의 복음을 기뻐하는 성도라고 인정을 하면, 그리고 우리는 그 사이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슬픔과 우리의 기쁨 사이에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인가 하면 예수의 메시아 되심을 기뻐하고 왕 되심을 기뻐하고 복음으로 말미암는 삶의 변화를 기뻐하고 그래서 복음 전하는 일을 기뻐해야겠는데 예수님이 울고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할까? 여러분, 기쁨에는 힘이 있습니다. 그 기쁨은 우리를 활기차게 하고 감사하게 하죠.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동력이 됩니다. 우리와 같이 기뻐합시다. 우리 구원의 은혜를 찬송합시다. 나귀를 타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짐의 자리에 오르셔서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를 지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죄인인 나를 위해 세상에 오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복음을 주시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성도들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이 모든 은혜를 감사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감사하고 기뻐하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슬퍼하신단 말이에요. 왜요? 왜 예수님은 슬퍼하시고 눈물을 흘리실까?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주님의 슬픔을, 우리를 웃게 하시는 주님의 눈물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까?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먼저 할 것은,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할 것은 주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이 땅에 나를 찾아오시고 나와 같은 모습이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나귀의 등에 짐으로 오르신 그 이유는 주님께서 먼저 나를 슬퍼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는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슬픔의 대상이었습니다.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애통함의 대상이었습니다. 우리는 죄와 악 가운데 있었고 죄와 악은 인류를 하나님의 슬픔과 눈물의 대상으로 만들었었습니다. 주님의 슬픔과 눈물의 자리에 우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그런 주님의 슬픔의 대상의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 자리로 우리를 찾아오셨지 않았습니다. 나귀의 등으로, 짐의 자리로 찾아오신 겁니다. 죄의 짐의 자리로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슬퍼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슬퍼하신 바로 그 자리에 주님의 낮아지심이 있고 주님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바로 그 슬픔의 자리에 주님께서 헌신하셔서 우리를 슬픔의 대상에서 우리를 기뻐할 수 있는 존재로 바꾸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원래 예수 그리스도의 애통함의 대상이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삭개오가 죄인에서 구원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사람들에서 구원받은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합니다. 우리는 기뻐하는데 그 기쁨을 예수 그리스도의 눈물과 슬픔으로 우리가 얻은 것입니다. 십자가의 눈물과 고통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헌신이었다. 우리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원래 슬픔의 대상이었는데 그 슬픔을 우리가 우리에게 기쁨으로 바꿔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은혜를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주님의 시선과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하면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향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는 무리들을 등에 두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그의 시선과 그의 마음과 그의 삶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이제 너희들이 되었는가? 그렇다면 나의 슬픔에도 나의 눈물에도 나의 이 고통스러운 이 마음에도 너희들이 참여할 수 있겠는가? 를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왕께 영광을 돌리기를 원하는 우리들은 왕의 시선과 왕의 마음이 가는 곳에 왕과 같은 순종의 발걸음을 걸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나를 구원하였고 내가 복음으로 능력으로 말미암아 변화받은 것만 기뻐하고 나는 변화를 받았다, 나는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다 라고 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짐을 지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래야 내가 구원받았음을 기뻐하는 나는 이제 우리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시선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하고, 주님의 눈물과 슬픔의 이유였던 나도 한때 그런 사람이었으므로 우리 주님께서 무너지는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고 우시는 그 눈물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눈물에, 그 슬픔에 동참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귀를 타고 우리에게 다가오셨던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각자에게 허락된 사명을 십자가로 지고 우리 주님과 함께 무너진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기쁨이, 구원의 기쁨이 우리를 역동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찬양하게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슬픔은 우리에게 함께 십자가를 지는 사명을 허락하는 것입니다. 슬픔에는 또한 힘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슬퍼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사명 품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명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한 것이었다면, 그것이 기쁨에 대한 것이었다면, 내가 주님과 함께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보고 슬퍼하는 것은 세상을 위해 십자가를 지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느끼기 때문이고 주님의 생각에 동의하기 때문이고 이제 주님께서 가지셨던 십자가의 사명을 내가 함께 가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우셨기 때문에 나귀의 등에서 앉으셔서 세상의 모든 짐을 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울음의 대상인 예루살렘 성으로 예수님께서 들어가시고 그 예루살렘 성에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고 예루살렘 성에서 죽임 당하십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황승교사님과 함께 말씀 나누는데 제게는 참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그가 그곳에서 헌신을 할까? 때로는 좌절하고 때로는 눈물 흘리고 때로는 어, 낙심하면서도 왜 여전히 그곳에 남아 헌신을 할까? 구원의 기쁨과 은혜만 그에게 가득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나바로를 향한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생각에 동의하고 나바로를 향한 주님의 눈물을 함께 그 마음으로 흘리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그곳에 남아서 헌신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하여 예수님과 함께 눈물을 흘릴 때 예수님의 시선을 함께 느끼고 예수님의 마음을 같이 하고 예수님의 눈물을 내 마음으로 함께 흘릴 때 우리가 비로소 세상에 대한 우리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헌신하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대하여 주님과 함께 눈물을 흘릴 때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십자가의 자리가 바로 눈물의 자리, 슬픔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찬양하지 않으면, 구원의 은혜를 기뻐하고 찬양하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치고 기뻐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눈물을, 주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지 않으면 돌들이 그렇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시대에 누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이 흘리시는 눈물을 함께 흘리고, 누가 우리의 이웃을 돌보고, 누가 무너진 세상을, 무너진 교회를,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누가 다시 신축할 수 있습니까? 누가 다시 돌 위에 돌 하나를 놓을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으로 함께 눈물 흘리는 성도와 교회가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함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기쁨으로 우리가 힘을 낸다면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는 슬픔으로 우리가 사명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을 통해서 구원과 복음의 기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바라보고 탄식하며 슬퍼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사명, 같은 소명을 발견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돌들이 외치기 전에, 돌들이 웃고 돌들이 웃기 전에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가장 아름다운 존재인 성도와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웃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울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를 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과 함께 웃지 않으면 세상의 모든 존재가 우리보다 앞서 달려갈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무너진 세상을 바라보고 우리가 함께 눈물 흘리지 않으면 누군가가 우리를 대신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십자가와 함께 웃음 웃고 울음 울 수 있는, 같은 십자가 품을 수 있는 우리 초대교회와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